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아까 김건희 욕하는 영상 좀 올렸는데 유튜브에서 주의 주면서 일곱 개 문항 문제 풀어보기 하면서 교육받으라고 해서 받았습니다. 좀 찝찝하네요. 뭐 저 나름대로는 솔직한 감정을 담아보려고 했는데 욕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뭐 유튜버 입장에서는 좀 그랬겠죠. 뭐 저로서는 조금 아쉽긴 한데 유튜버 입장에서는 뭐 장사 치니까 이것들 뭐 좋고 뭐 아름다운 동화 속 얘기해야 되겠죠. 에휴, 뭐 뉴스 뭐 속보들 뭐 이렇게 유튜버로 보다 보니까 북파 공작원 투입해가지고 조작해서 전쟁 분위기 조성하고 어 실제는 뭐 전, 전쟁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해갖고 옛날처럼 에휴, 그냥 제 피가 뜨거워집니다. 에휴, 이게 승열이, 이게 건희, 예, 뭐 욕을 하지 말라 하니까 그냥 이렇게 없애줄게 그냥. 음. 에휴, 뭐 욕하면 또 뭐 채널 뭐 자꾸 뭐라고 하니까 승열아, 건희야, 아유 대단하다 대단해. 자, 니네는 사람이 아니다, 마귀다. 튀지 말고 우리들한테 나한테 잡혀가지고 음. 지구를 떠나거라. 예쁜 말만 해야지. 에이구.